집을 담보로 한 대출 상품이 어떻게 변하는지 볼까요? 은행의 대출을 받아 집을 샀습니다. 은행은 대출자의 빚을 쪼개서 투자사에 팝니다. 투자사는 그 빚을 쪼개서 투자자들에게 팝니다. 그리고 쪼개진 빚을 섞어서 하나의 패키지 상품을 만듭니다.
The problem with that is you can get my debt is sold to a Canadian pension fund, which then gets sold to a Korean insurance company and then goes to an Australian bank, and it gets all around the world.
그런데 집값이 하락하면 대출 상환 능력이 없는 대출자는 쓰러집니다. 그러면 그 채권에 묶인 사람들이 도미노로 쓰러지죠. 2008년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 2008년 전 세계 금융위기는 바로 이 빚 파생 상품 때문에 생겼습니다.